안녕하세요. 오늘은 늦은 시기까지 고사리를 꺾을 수 있는 제주 서쪽 고사리 채취장소 소개해 드릴게요. 제법 큰 간이 주차장까지 설치되어 있는 고사리 채취장소로 함께 가볼까요? 이곳은 해발 육백 미터쯤에 위치한 중산간 지역이에요. 해발 고도가 높아서 해변 지역보다 늦게 고사리가 올라오고 늦은 봄까지 고사리를 꺾을 수 있는 곳입니다. 가시덤불이 많은 드넓은 지역으로 현지인들이 많이 찾는 지역이에요. 워낙 넓은 곳이어서 길 잃음 사고가 발생할 수 있으니까 이곳에서 고사리를 꺾을 때에는 차 소리가 나는 지역 내에서만 꺾으시기 바래요.
응? 여기 있잖아. 이렇게. 저쪽에도 있네. 어, 여기도 크다, 그지? 어, 여기 보세요. 누가 금세 따고 갔어요. 그쵸? 그냥 길에도 있네. 이렇게. 저쪽에도 있네. 여기도 그냥 길에 있네. 여기 어깨 사이에 큰 거 있고. 어, 진짜 무거운데? 되게 크죠? 어, 산발이. 어, 여기 뒤에 또 있어. 어, 이렇게. 또, 어, 여기도 있다. 여기도. 이렇게. 여기도 고사리 좀 있는데요? 그죠?
생각보다 고사리가 작다.
저쪽에도 있다. 생각보다는 조금 작지? 어? 여기가 요 옆에. 길을 잘 봐야 되겠다. 사람들이 길에 잘 안 했네. 풀숲만 하고, 그치?
그래서 풀숲에 큰 거 있으니까
어, 그 앞에도 있다. 여기, 여기. 이렇게 길가를 안 했네, 그치?
여기도 있네요.
어, 여기. 덤불 속에 있는 것만 하려고 안 한 것 같아.
음, 맞아요. 저기도 있네요. 음.
음.
쉬운 데만 봐야 되겠다. 어, 여기도 있다. 길이, 어, 여기부터 할까? 여기부터 할까? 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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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또 있고. 어, 맞네. 이렇게 늦게 와봐도 이 정도면 괜찮죠?
거기도 있네.
어, 여기도 있네. 아이고, 여기도 있다. 뒤에도, 어, 있네.
여기서부터, 거기서부터.
음, 역시 길가를 잘 봐야 돼. 그죠? 늦게 왔을 땐 길가를 보는 게 팁!
우리 너무 늦게 왔죠? 지금 열두 시 반이니까, 예, 너무 덥고 더운 때, 사람들이 이제 다 철수한 때,
그지? 너무 시간 애매해. 그지? 애매해, 애매해.
여기 있어요.
음, 여기도 있네. 반찬으로 해먹을 건 충분히 하겠네요. 그죠?
그렇게 작은 건 아니고.
그래도 이거 뭐 육개장에 너무 맛있으니까 어, 앉아 살려줄게.
<laughs> 아니, 그래도, 아니,
<laughs> 너무 애기들은 살려주기. 이거 너무 애기라고 하진 않겠지, 이 정도는?
좀 작지 않나요?
이 정도?
응.
이, 이 정도는 하자. 여기. 육개장 끓일 때는 이렇게 작은 게 오히려 괜찮더라고요.
음.
어, 여기도 있네. 그죠? 비빔밥도 이렇게 작은 게 괜찮고.
여기도 있어요. 너무 많이 피진 않았죠?
어, 이 정도면 괜찮아요. 산발인데 그늘에 있으니까 위에만 살짝 끊으면 되지?
음, 여기.
음, 여기도 있고. 있고,
좀 핀 것 같은데?
여기도 있고.
그 옆에 좀 핀 것 같아요.
어, 여기 두 개 있다. 세 개. 여기서부터, 이렇게, 이렇게. 너무 큰 거 있어. 엄청 뚱뚱해. 우와. 이거 보세요. 엄청 뚱뚱하죠? 여기하고. 어, 여기 또 있다. 세 개. 역시 앉아야 잘 보여. 그죠? 서 있을 땐 몇 개 없어 보이는데 앉으면 더 있어. 아, 여기 있다. 그, 여기 있고. 이거 보세요. 이만큼. 되게 많죠?
어.
있고.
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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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발.
어, 이거, 어, 지나칠 뻔. 어, 이거 한번 밟혔나봐. 위에서 끊어야겠다. 딱딱해. 한번 밟힌 애들은 조직이 딱딱해지더라고요.
그냥,
이거 오이맛 나는 오이풀. 한 입씩 뜯어 먹을까요, 우리? 부드러운 거니까. 안녕하세요. 오이풀. 신기하게 씹으면 오이 맛이 나요. 여러분도 기억해뒀다가 산에 가서 목마를 때 이거 한 입 뜯어드세요. 진한 녹색 말고요. 이렇게 연두색으로요. 앙, 음, 음, 맛있어. 갈증 해소. 음, 여기도 어린애도 있네. 음, 어린애. 야들야들한 거? 한번 드세요. 음, 맛있다. 어, 여기 그늘도 있고 괜찮네요. 이 고사리밭에 가끔씩 그늘이 있어주면 너무 고마운 것 같아요. 잠깐만요, 이 앞에. 네. 또 보세요. 벌써 또 이만큼.
오, 맞네요.
많죠?
고사리가 제법 많죠?
또, 있고.
이렇게 늦은 시기까지 고사리를 꺾을 수 있는 이곳이 어디냐고요? 이곳은 산록 서로변에 있는 제주시 해안동 산 일팔육 번지예요. 산 이일구 다시 팔 번지에 주차를 할 수 있는 간이 주차장이 있고요.
여기랑, 여기랑, 여기도 있고. 어, 여기도 하기 쉽네. 잘 보이네. 오, 어, 이런 거 너무 기분 좋아.
어, 여기도 있었네. 잠깐만. 바로 여기. 어, 이거 누구한테 밟혔었나 보다. 위험한 타이밍이네. 진짜. 음, 누가 밟았어. 아깝게. 어, 저기 있다. 큰 거. 저건 안 밟았으면 좋겠다. 어디 부드럽게 되면 안 밟힌 거. 어, 부드럽네요. 오, 여기 큰 애 두 마리 있네. 여기, 여기도 있고, 있고, 여기도 있고, 여기도. 음, 집에도 있네. 어? 어, 여기, 여기. 여기 있고, 그리고, 여기 뒤에 두 마리 있다. 어, 세 개네. 두 개가 아니라. 하나, 둘, 여기도 있었네. 세 개. 이리 보세요.
그다음 저기도 있어요.
어, 여기도 있네. 저 아래도 있고. 이거 보세요.
어, 그다음에 여기도 있어요.
오늘은 늦은 시기까지 고사리를 꺾을 수 있는 제주 서쪽 고사리 채취장소 소개해드렸어요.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 곧 다시 만나요. 안녕.